대원리 마을회관에서 마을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 잘 사용하기 위한 기초적인 교육을 했습니다.
그러면 다 모였으니까 오늘 그 하기로 한 스마트폰 잘 사용하기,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한다 생각하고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, 근데 준비하다가 보니까 저도 잘 모르는 거 여기 있네, 이런 걸 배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잘 아시는 분들은 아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핸드폰은 충전은 언제 하세요? 밤에. 밤에 잠잘 때 하시죠, 그죠? 그러고 나면 낮에 계속 하루 종일 쓸 수 있나요? 어떤 핸드폰은 하루 종일 쓰고도 남고, 어떤 핸드폰은 반나절만 쓰고 나면 또 충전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그 핸드폰은 이제 오래돼 가지고 바꿀 때가 됐다는 소리기도 하고, 또 어떤 경우는 과부하가 걸려 가지고 배터리 충전을 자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이걸 보고 충전 단자라고 불러요. 그 다음에 이걸, 이걸 보고 이제 충전기라고 부르잖아요. 이게 이제 충전기인데, 충전기에도 종류가 세 가지나 있어요. 어디 외부에 나가서 핸드폰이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충전을 하고 싶은데, 오, 보니까 이 충전 단자 모양이 달라. 꼽아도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지금은 대부분 다 이렇게 생긴 건데, 이게 이제 C 타입이라고 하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삼성 갤럭시 폰에서 쓰는 게 이거예요. 그 다음에 요 팔 핀, 저게 이제 그 애플에서 만든 아이폰에 끼는 거예요. 끼는 게 서로 다르면 안 끼워지고, 만약에 끼웠다 그러면 요 충전 단자가 고장이 나버려요. 그러면 서비스 센터에 가서 충전 단자가 고장이 났는데 이것만 수리해 주세요 라고 하면 수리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충전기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 거. 그리고 어떤 핸드폰이든지 보면 이런 모양이 있어요. 유심칩. 유심칩 꼽는데 찾았어요? 찾아보면 어딘가에 있어요. 구멍이, 어, 맞아요, 맞아요. 구멍이 하나가 딱 있어요. 여기를 바늘 같은 걸로 쏙 쑤시면 나오는 게 유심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유심칩이 다 있어요. 유심칩이 들어있기 때문에 통화가 되는 거예요. 그 휴대 전화번호하고 요금제 이런 것들이 이 유심칩에 들어있는 거예요. 핸드폰에 소리는 어디서 나오는지 아시죠?
네.
요새는 이제 핸드폰에서 음악도 듣고 동영상도 재생하고 여러 가지 이제 통화할 때 나오는 소리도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핸드폰에 보면 음악 소리 듣다가 음악 볼륨 조절하는 거 어딘지 아시죠? 핸드폰 보면 요 파워 전원 끄고 키는데 보면 바로 위에 보면 좀 긴 게 있어요. 좀 긴 버튼이 뭐냐면 위를 누르면 볼륨이 올라가고 아래를 눌러주면 볼륨이 내려가는 거예요. 볼륨을 높이고 볼륨 낮추고 하는 거예요. 맨 아래 요 세 개가 보이죠? 맨 아래. 맨 왼쪽에 있는 막대기 세 개. 이게 뭐냐면 전체는 내비게이션 바인데 왼쪽에 있는 막대기 요게 뭐냐면 최근 앱을 실행한 걸 이걸 보면 누르면 볼 수가 있어요. 막대기 세 개가. 최근 실행 앱 버튼. 앱이 뭔지 아십니까? 앱은 뭐 제가 방금 카메라 같은 거 썼잖아요. 아니면 전화를 누르는, 누른다든지 인터넷 쓴다든지 뭔가를 하나 실행했을 때 그걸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데 그걸 줄임말로 그냥 앱이라고 하는 거예요. 방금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왼쪽 걸 눌러보니까 몇 개가 막 나와요. 왼쪽으로 쭉쭉쭉쭉 해보니까 한 열 개가 나오네요. 이게 뭐냐면 방금 실행해 놓은 몇 가지가 이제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, 핸드폰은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이 되고 있다는 말이, 말인데 전화 걸면서 소리도 듣고 인터넷도 검색하고 다 되는 건데 이 내비 이걸 가지고 지금 핸드폰에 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몇 개가 있는지를 보려고 확인할 때 이걸 누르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 방금 카메라를 썼는데 요 카메라 어플리케이션은 닫아버리고 싶어. 그럴 때는 이걸 잡고 위로 싹 끌어올려 버리세요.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면 돼요. 손가락으로 눌러서 살짝 올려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지금 네이버를 쓰고 있다가 보안 문자를 받았는데 보안 문자를 가려면 또 홈키를 눌러 가지고 메시지를 눌러 가지고 찾아가잖아요. 그럴 필요가 없이 방금 보안 문자 확인하려면 요거 누르면 바로 옆에 보안 문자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유용하게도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여러 개가 떠 있으면 있잖아요. 과다하게 어플리케이션이 켜져 있어 가지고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.
그 왼쪽 거 눌러서 모두 닫기를 한 번씩 해주세요. 그러면 핸드폰이 쓸데없는 작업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걸 만약에 안 닫아놓고 있는 상태다라고 그러면 우리가 그냥 마을회관에 전기불 켜놓고 전기장판 켜놓고 나간 거나 마찬가지지. 그런 거예요. 요새는 집 지은 데 가면 전원 전체 끄더라고요. 현관에 나가면서 끄기 눌러버리면 집안의 모든 전열기구 다 끄고 나갈 수가 있어요. 모두 닫기가 그거예요. 딱 누르면 그냥 어플리케이션 해놨던 거 한꺼번에 싹 닫아버릴 수가 있더라고요. 그게 이제 좋은 기능인데 몰라서 안 썼던 거예요. 이거는 가끔씩 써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홈 버튼이 있잖아요. 홈 버튼. 홈 버튼은 가운데 있는 네모 요거 딱 눌리면 그냥 원위치가 돼요. 그냥 첫 화면이 되는 거예요. 빨리 돌아오게 하고 싶으면 딱 누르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, 좀 길게 누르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나오죠. 구글 어시스턴트 딱 나오면 오늘 날씨 말해주세요.
오늘 날씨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그냥 말하면 말귀를 알아들어요. 이제 뒤로 가기 버튼이에요. 이제 뒤로 가기는 내가 어떤 일들을 하다가 그냥 한 단계씩 뒤로 돌아가고 싶을 때는 그냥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. 맨 위에 있는 이거는 이제 상태 표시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중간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날씨 그 마이너스 구 도 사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위젯이라고 하는 걸 제가 깔아놔서 그래요. 위젯은 깔아 놓으면 그냥 안 들어가도 확인할 수 있는데, 요게 또 장단점이 또 있어요. 이걸 너무 많이 깔아 놓으면 아까처럼 계속 이거는 작업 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핸드폰에 부하가 걸리게 돼 있어요. 간단하게 날씨 같은 거 하나 정도 깔아 놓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점 있잖아요. 점, 저는 세 개가 있어요. 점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있죠. 다섯 개 있으면 페이지를 많이 깔아 놓으신 거고, 홈페이지에 여기도 점이 한 여섯 개 있네요. 이게 페이지예요. 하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.
이거 하나 이게.
페이지를 왼쪽으로 이동하거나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즐겨찾기 앱은 맨 밑에 다섯 개까지 깔 수가 있어요. 이 상태 표시줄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이 작동하고 있는 스마트폰의 상태를 알려주는 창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여기서 시계도 볼 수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살짝 드래그를 해보면은 밑으로 쭉 내려가거든요.
상태를 알려주는데 이렇게 쭉 내리면 알림들이 쭉 나와요. 엄청나게 많죠? 알림 설정을 많이 해서 그래요. 안 받고 싶다 그러면 알림 설정 눌러 가지고 체크해 주면 돼요. 필요한 알림만 좀 오면 되는데 필요 없는 알림들이 계속 와요. 어플리케이션 깔 때마다 이게 알림이 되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드래그 쭉 하면 오른쪽에 지우기라는 거 보이시죠? 오른쪽에 지우기가 있는데 지우기로 해서 드래그 해서 지우기 눌러 보세요. 그러면 싹 지워졌어요. 알림 사라져 버렸죠. 지우기의 역할은 뭐냐면 방금 지우기 했잖아요. 알림은 깨끗이 사라졌어요. 알림만 사라졌지 사라진 거는 아니에요. 카카오톡 메시지가 세 개를 내가 확인 안 한 게 있다 그러면 카카오톡 들어가서 보면 카카오톡에 확인 안 한 걸 여기 말풍선 숫자가 나와요. 어, 알림만 삭제가 되지 이 숫자가 표시가 돼요. 문자든지 카톡이든지 오른쪽 위에 숫자가 표시되면 내가 문자 확인을 안 했다는 말이에요. 그죠? 다시 확인을 하고 돌아오면 숫자가 없어져. 확인을 했기 때문에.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. 핸드폰 가지고 여러 가지들을 할 게 많은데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